식품안전 뉴스 냉장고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편. 덥고 습한 날씨가 오래 지속될 때는 음식이 쉽게 상하기 때문에 냉장고를 더 자주 이용하게 되는데요. 다양한 식품을 보관하는 냉장고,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냉장고는 온도가 낮아 세균이 살지 못할 것이라 생각해 위생관리에 소홀한 경우가 많은데요. 세계위생협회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가정용 냉장고의 사십 퍼센트는 내부가 많은 세균과 곰팡이에 오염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냉장고가 오염되면 보관 중인 식품까지 오염되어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고 일부 식중독균은 낮은 온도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고 하니 냉장고를 잘 관리해야겠죠. 그렇다면 냉장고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남은 음식, 고기 등 상하기 쉬운 식품은 두 시간 이내, 여름철에는 한 시간 이내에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음식을 바로 넣으면 내부 온도가 높아져 보관 중인 음식도 쉽게 상할 수 있으니 식혀서 보관하세요. 냉장고는 미생물을 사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증식 속도를 늦출 뿐이니 냉장고에 보관된 식품은 가급적 빨리 섭취하고 오래 보관할 경우 냉동고에 보관하세요. 참고로 냉장고 청소는 이렇게 하세요. 냉장고에 보관 중인 식품은 아이스박스, 보냉팩 등에 옮겨 보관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청소를 끝내야 합니다. 서랍과 선반을 분리하여 별도로 세척하고 중성세제와 혼합한 물을 행주에 묻혀 냉장고 내부와 고무 패킹의 이물질을 닦아주세요. 세척이 끝나면 건조하여 희석한 가정용 소독제로 표면을 닦아 소독합니다. 냉동고는 성에가 있다면 녹인 뒤 냉장고와 동일한 방법으로 청소해주세요. 식품 안전정보 알면 할수록 건강해집니다. 식품안전정보원. 현재 코로나십구 최선의 예방 백신은 마스크입니다. 나와 가족을 위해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합시다.